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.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.
어. 힘들지?
그 어느 선을 넘어 저마다 삶을 향해 때론 원망도 하겠지.
죽기 전까지 혼났다.
그 선을 먼저 넘지 말라고. I can fly the sky, never gonna stay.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겐 용기가 필요해.
지금부터는 조명 끄고 우리 진솔한 마음으로.
끝나지 않아도 내 꿈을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이, 누가 근데 이거 얼마나 감성인데 이게.
응원해. 마지막을 가질 테니
이거 뭐 힘든 얘기 하는 거예요? 그렇지.
그렇지. 그냥 편하게.
서로 뭐 서로
쓰러진 것처럼 한 발로 뛰어도 난 나의 길을 갈 테니까. 지금 나를 위한 약속 멈추지 않겠다고 또 하나를 앞지르며 곧 너의 뒤를 따라잡겠지.
시크리가 시작했을 때 됐어.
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.
아, 자,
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.
루비는
변한 건 없어.
됐다, 됐어, 됐어.
버티고 버텨.
하늘로, 하늘로, 하늘로.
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.
나가, 나가, 됐다, 괜찮아, 됐다.
우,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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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와우, 뭐야.
그래, 원래 애들이
배우리.
다시는 나를 잃고 싶지 않아. 내 전부를 걸었으니까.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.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. 변한 건 없어. 버티고 버텨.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.
어?
인스타로 몰래 보는 너의 하루들, 누가 봐도 헤어진 티를 내.
형님, 요 앞접시 빼주시고 미역국 그릇, 미역국 그릇.
팔로우 다 끊고서 좋아요는 왜 눌렀니? 참 바보 같은 사람이야. 잘 먹지도 못하는 술은 왜 매일 마시고 예쁜 얼굴 이야였어.
찍혔어, 찍혔어.
됐어?
혼자 있으면 나도
야,
아, 찍었어?
그래.
야, 어, 찍었어.
술이 없으면 못 자고 많이 괴로워해.
야, 분위기 죽인다, 그지, 여보야?
이럴 거면 우리 미친 척하고 다시 만날까봐, 다시 시작할까봐.
야, 오늘 잡았어. 야, 야, 상어. 야! 아, 이게 멀리. 야, 진짜. 야, 한 마리 있어. 여기, 여기. 얘 같이 걸려? 야, 잡히네, 진짜.
자, 뜯어.
어, 그렇네. 해체해봐, 정수야. 야, 역시 내가 두 마리 잡으니까 맞네. 응? 내가 두 마리 잡았잖아. 그지, 산호야? 그죠? 정수, 정수가 한 마리 못 잡고.
혼자 있으면 나도 그래.
아빠 나도 먹어볼래.
누구도 만나기 싫어.
어, 알았어, 기다려봐.
숨고만
아니, 이걸, 이걸.
야,
싶은데 이럴 거면 우리 미친 척하고 다시 만날까봐, 다시 시작할까봐.
가운데 있는 안 야, 사람들 많이 들어가는 데라 안 돼.
영동고속도로 진입입니다.
너와 추억한 지난 날들을 난 아직까지도 너무나 선명해.